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내려가실 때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잠깐 후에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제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리라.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예수님 그렇게 하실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볼 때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은 자기 속에서 나온 고백이 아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앙의 고백을 무의식적으로 자기 인격에서 나온 그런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신앙의 고백을 무의식적으로 아무 생각도 없이 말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베드로같이 내가 알고 내가 고백하는 예수님이 우리 실제 주님과 같은 예수님이 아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각장애우들이 이제 동물원에 구경을 하러 가가지고 코끼리를 체험하는데 볼 수가 없으니까 만져보고 왔어요, 서로. 그 만져보고 돌아와서 물어봤습니다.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냐? 그러니까 한 시각장애인은, 그 장애우는 아, 코끼리는 기둥같이 생겼습니다. 또 어떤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코끼리는 긴 호수처럼 생겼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물어보니까 코끼리는 활엽수같이 큰, 저 넓은 그 나뭇잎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끼리 다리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기둥같이 생겼다. 또 코끼리의 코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호수같이 생겼다. 긴 호수같이 생겼다. 또 코끼리의 귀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나뭇잎처럼 생겼다. 아마 그렇게 대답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선입견이나 또 자기에게 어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그 사상이나 생각에 의해서 주님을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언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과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는 그 마음과 눈은 마치 소경들이 코끼리 만지는 식으로 형형색색이어서 주님의 실제 모습과 주님을 아는 우리의 인식에 큰 차이가 생긴다는 말입니다.
요즘 우리 TV나 신문 이런 매스컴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습니다만은 사람들은 TV나 신문에서 말하면은 다 그냥 사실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아무 걱정 없이 잘 먹던 계란도 TV에서 뭐 살충제가 나왔다 그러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또 한때는 뭐 소가 광우병 걸렸다 그러니까 막 난리가, 나라가 다 뒤집어지고 애들 엄마들도 유모차 몰 끌고 나와가지고 데모하고 그러더니만 또 이제 뭐 계란에서 살충제가 나왔다 그러니까 온 나라가 뒤집어졌습니다. 요즘은 뭐 뉴스도 가짜 뉴스가 많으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신문에 보도된 사실에 대해서 그 당사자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오보라고 그래서 언론중재위원회에 고발하는 그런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느 것이 진실한 것인지 알 수 없는 그런 큰 혼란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에 대한 인식도 그런 식으로 잘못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놓고 예수님이 내가 3일 동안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런 말씀에는 적극적으로 반대하고 나섰던 것입니다. 그의 신앙의 고백과 그의 행동이 일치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의 신앙의 고백은 한편으로는 신적인 그런 고백이었지만은 그러나 그 예수님을 만류하는 그것은 순전히 인간적인 그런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마음에는 신적인 것과 인간적인 것이 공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병든 사람은 예수님은 모든 병을 고치시는 의사시다. 그렇게 고백을 할 것입니다. 또 나라를 잃은 사람들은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로, 또 억눌린 사람들은 예수님은 정치적인 혁명가로, 가난한 사람들은 예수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자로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60년, 70년대에 우리 군사 독재 정권이 나라를 18년간 동안 다스릴 때에 민중신학이라는 그런 신학이 있었습니다. 1960년, 70년대에 남미에 있는 나라들이 이 서양의 식민지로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남미에서는 우리가 이 서양의 식민지에서 벗어나야 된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 모든 식민지화된 상태에서 해방시키는 주님으로 오셨다. 그래서 해방신학이 생겨났습니다. 그 해방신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도 민중신학이라는 것이, 예수님은 모든 이 압제받고 독재 정권으로부터 억압받는 우리 국민들을, 민중들을 자유케 하시는 분이시다. 민중의 메시아시다. 그러면서 민중신학이 생겨났습니다. 그때 많은 젊은이들이 그 민중신학에 빠져들었습니다. 이같이 자기들의 상황에 따라서 예수님을 이해하고 곡해하는 것입니다.
피부 색깔도 그래요. 예수님은 여러분 흑인입니까? 백인입니까? 황인입니까? 황인족입니까? 예수님은 동양 사람이니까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셨으니까 황인족이에요. 황인족. 여러분들 예수님은 막 서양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은 이스라엘 나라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황인족이십니다. 그러나 백인들은 예수님을 백인의 모습으로 그립니다. 또 흑인들 가운데서는 예수님을 흑인 예수님으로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그 김기욱 화백은 예수님을 그렸는데 도포자락 날리면서 갓을 쓴 예수님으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실제 예수님으로 정확히 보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편견, 사람들의 편견, 신학자들의 잘못된 그런 신학의 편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원래 예수님의 본질적인 모습이 훼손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어떤 엄마가 딸을 15년간 동안 아주 정성을 다해서 다 키웠는데 그 딸이 15살 되는 날 그 딸의 방에서 대성통곡을 하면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옆집에 사는 아줌마가 와가지고 왜 그러냐고 그 까닭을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하는 말이, 내가 15년간 동안 이 아이를 지극정성을 다해서 키우고 양육하고 보살펴가지고 지금 이제 15살 아이가 되었는데, 그런데 지금 나는 너무 고통스럽다. 뭐가 고통스러우냐? 알다시피 이 아이는 지적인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15년간 동안 내가 지극정성으로 이 아이를 키웠는데도 지금도 나를 자기 엄마인 줄 모르고 엄마라고 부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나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성통곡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5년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30년, 40년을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기도도 하고 예수 이름 부르면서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읽을 줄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일제시대 때 평생을 신앙생활 하시던 어떤 분이 자기는 예수님이 우리를 이 일제시대의 그 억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알았다는 거예요. 평생을 그렇게 알고 교회 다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죽는 순간에 평생을 자기는 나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유관순 누나나 뭐 안중근 의사나 그 정도로 봤는데 죽을 때 가서 겨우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심지어요, 마음에 원한이 쌓인 사람은 예수님 원수 갚아주는 사람, 그래서 막 중국의 이소룡 같은 그런 사람으로 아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당신을 지칭하시면서 인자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인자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 말씀하실 때 인자가 고난받을 때가 왔도다. 인자가 뭐 그런 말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 랍비, 또 여러 가지 호칭을 불러서 예수님을 불렀지만은 한 번도 예수님에 대해서 인자라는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 인자라는 말은 사람의 아들 그런 뜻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인자라는 말은 심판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심판자. 인자라는 말은 심판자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아니 어떻게 예수님을 인자라고 그래? 사람의 아들이라고 그래? 불경한 거지. 그러면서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랍비, 주 이런 말로 불렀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을 인자로 부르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이 마지막 돌에 맞아 순교하는 그 순간에 돌에 맞아 죽으면서 고백하기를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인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가장 오래 살았던 100세까지 살았던 분으로서 다른 모든 제자들이 다 순교한 후에 요한복음을 썼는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원어에 보면은 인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독생자, 인자. 이 신앙의 고백은 참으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말씀하신 고백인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아버지의 독생자. 아마 사도 요한이 일평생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그 뼛속 깊이, 그 살 속에, 그 영혼에서까지 이 스며들어 있는 그런 많은 시련과 고난과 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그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랑과 헌신과 믿음의 증거들을 통해서 그러한 고백이 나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예수님을 향한 신앙 고백, 기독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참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로 알 때 예수님의 참모습을 우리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9절부터 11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모든 피조물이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는 이름, 그리고 모든 피조물이 주라 시인해야 하는 그 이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보다 잘났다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지 않는 사람, 예수를 주로 시인하지 않는 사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한 예수님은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증인들은 예수님은 여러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람이 되셨으되 종으로, 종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본체, 형체 그런 말인데 똑같은 헬라어로 모르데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예수님은 본체가 따로 있고 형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이단들 가운데 유출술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본체에서 유출되어져 나온 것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본체시라는 거예요. 본체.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세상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말씀으로 모든 우주 만물을 운행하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과 본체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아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세상의 높은 지식으로, 교양으로, 그 어떤 고상한 말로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시인하지 않는 사람은 다 이단이에요, 이단. 두 번째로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어요. 사람이 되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지만은 모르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으시지만은 할 수 없는 것처럼, 모든 능력을 다 가지신 분이시지만은 그러나 능력이 없으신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신 의인이시지만은 그러나 우리 사람들처럼 죄인인 것처럼 하나님이 사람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오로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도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제 다시 마지막 때에 우리 가운데 재림하실 것인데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는 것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어요. 예수님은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죄 있는 사람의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시면서도 죄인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왕으로 옹립하려고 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앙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왕노릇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들어갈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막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왕이라는 거예요. 왕. 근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에 그 당시에 왕이나 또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오는 개선 장군들은 말을 타고 개선합니다. 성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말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정치적인 그러한 어떤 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겸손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앙했지만은 예수님은 끝까지 평범한 죄인, 인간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불렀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예수님을 부르던 사람들 어느 한순간에 다 예수님 곁을 떠나버렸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입으로 왕이라고 부른 것이지 마음으로 믿었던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고백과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여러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 고백이 일치되어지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입에 있지 않고 말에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있고 우리의 영혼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 얻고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은혜를 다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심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분의 가르침을 받아서 온전하게 될 수가 있고 죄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말하는 신화 속의 어떤 인물, 소설 속의 인물, 역사 속에 그냥 지나가신 인물이 아니라 역사 속에 지금도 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믿고 진실한 신앙 고백을 할 때 그곳에 기적이 일어나고 그곳에 이적이 나타나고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 믿을 때 죽은 자가 살아나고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허상을 보고 믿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신기루를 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실상을 보고 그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인성, 이 둘 가운데 하나라도 부정하면 그것은 온전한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입니다. 6.25 전쟁 때에 미군들은 총에 맞아서 죽을 때에 마지막 순간에 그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나에게 신선한 우유 한 컵을 주십시오. 그러고 죽는답니다. 한국 군인들은 총에 맞아 죽을 때에 어머니 하고 어머니 이름을 부르면서 죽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미국 아이들은 어려서 우유를 마시고 자라고 한국 사람들은 어머니 젖을 먹고 자라서 그렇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떠나는 날 마지막 순간에 부를 이름이 누구의 이름이겠습니까? 누구의 이름이 돼야 되겠습니까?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서 죽는 마지막 순교의 순간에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외치고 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시고 때가 되면 우리의 몸을 부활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부를 이름은 오직 최고의 이름, 세상 최고의 이름, 모든 무릎이 그 이름 앞에 무릎 꿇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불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이름을 높이고 이 이름을 의지하고 이 능력에 의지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